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군사력 순위에서 우리나라가 오 위를 차지했다죠. 글로벌 파이어파워라는 곳에서 전세계 백사십오 개 국가의 군사력 순위를 매년 매기는데 미국과 러시아, 중국과 인도에 이어 우리나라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이 팔 위고 북한은 한참 뒤인 삼십사 위입니다. 일본도 그렇고 북한도 더 이상 우리의 상대가 안 되네요. 하기야 북한이 핵과 탄도미사일로 위협을 한다지만 우리에게는 북한 방공망을 뚫고 은밀히 침투할 수 있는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가 있고, 김정은 집무실의 좁은 창문도 정확하게 명중시킬 수 있는 타우러스 미사일도 있고, 현무파이브 탄도미사일 한 방이면 북한 지휘부가 숨은 지하 벙커를 쑥대밭으로 만들 수가 있다죠. 세계 랭킹 오 위도 부족하다는 말도 나옵니다. 부동의 일 위인 천조국 미국은 넘사벽이지만 부패가 만연해 종이 불곰으로 전락한 러시아, 품질이 바닥인 짝퉁무기 천국의 중국, 이런저런 무기가 짬뽕되어 있는 인도를 앞질러 세계 랭킹 이 위는 돼야 맞다고도 하죠. 북한을 압도하는 군사력에 자부심을 가질 만한데 이걸 곧이곧대로 믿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군사력 랭킹을 집계하는 글로벌 파이어파워라는 것은 실체가 없습니다. 언론에서 보도를 하면서 기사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세계적인 군사력 평가 전문기관이라고 표현하지만 실상은 누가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운영하는지는 전혀 밝혀진 게 없습니다. 그저 이천육 년부터 누가 운영하는지조차 모르는 웹사이트를 통해 그들만의 산정 기준으로 세계 군사력 순위를 공개할 뿐 평가 근거가 없고 결과에 대한 검증도 책임도 없습니다. 또한 순위 산정 방법에서도 글로벌 파이어파워는 양적 수량만을 따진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북한의 미그 십구와 우리의 에프 삼십오나 그냥 똑같은 전투기 한 대로 평가됩니다. 무기의 질적 차이가 전혀 반영이 안 되는 거죠. 또한 비대칭 전력인 핵무기나 드론, 사이버전 같은 건 전혀 반영이 안 되고요. 재래식 무기의 양적 수량만 갖고 평가하다 보니 실제 전쟁 수행 역량과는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글로벌 파이어파워 스스로도 해당 순위는 오락용 또는 일반적인 참고용이라고 명시하고 있고 이에 대해 어떤 법적 책임이 없다고 적어놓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전해지는 거냐면 개인이 만든 사설 웹사이트에서 운영자가 자기 생각과 기준으로 세계 군사력 순위를 공개한다. 이건 불법이거나 잘못은 아니죠. 타인을 비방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면 됩니다. 문제는 이걸 언론이 받아 적는 순간 웃자고 만든 데이터에 진지한 공신력이 부여된다는 건데요. 전 세계 유명 군사연구소 어디에서도 군사력 순위를 매기진 않습니다. 군사력이 단순한 무기체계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훈련 수준과 군수, 작전, 무기의 질적 수준 등 매우 복잡하고 추상적인 요소들이 집합체다 보니 이걸 수치로 집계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이죠.
그런 상황에서 유일하게 글로벌 파이어파워라는 곳에서 순위를 매겨주죠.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실제로 싸워서 순위를 검증할 것도 아닌데 순위가 맞고 틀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엉터리 수치일지언정 국가별 순위를 비교하는 것만큼 솔깃하고 자극적인 것도 없고 가십거리로 딱 좋죠. 그리고 일반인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 언론에게도 이만한 콘텐츠가 없습니다. 밀덕과 국뽕은 클릭의 보증수표니까요. 그래서 언론이 이걸 받아 적는 순간 누군가 재미로 만든 순위에 언론의 공신력이 덧붙여지면서 오피셜 레코드가 돼버립니다. 허수가 사실이 되고 그걸 읽는 독자는 현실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거죠. 우리가 오 위, 북한은 삼십사 위가 공인 순위가 되고 일반인이 보면 북한은 이제 잽이 안 되네 뭐 이런 인식을 갖게 되는 거죠. 국가에 대한 자부심, 일명 국뽕이 나쁜 건 아닙니다. 국가에 대한 자부심은 국민을 하나로 뭉치고 국가 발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주죠. 하지만 이게 정도를 넘어서면 우리가 세계 최고라며 현실을 왜곡해 인식하게 되고 국가에 도움되는 건설적인 비판은 매국노라는 단 한마디로 왕따를 시키고 군사력 건설의 내실을 다지기보다는 보여주기식 외적 성장만 치중하는 치명적 문제를 초래합니다. 마치 군사력 세계 이 위인 러시아가 이십 위인 우크라이나를 이, 삼 일 안에 점령할 수 있다고 착각한 것과 같이 북한 위협을 우습게 보고 우리 군사력을 과신하고 맹신하다가는 심각한 문제에 직면한다는 거죠. 근본 없는 순위로 국뽕을 맹신하기보다는 현실을 냉철하게 인식하고 건강한 자부심으로 내실 있는 군사력 건설을 응원하는 것, 그게 진짜 필요한 애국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